네, 오늘은 그 에스프레소를 처음 내리게 되는 분들이 저도 그랬고 처음 했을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까 합니다. 제가 평소에 하고 있는 저의 정상 루틴으로 한번 에스프레소를 내려볼게요. 먼저 portafilter를 항상 머신에 꽂아놔서 같이 뜨거워질 수 있도록 하고요. 그라인드를 하면서 cooling flush를 할 거예요. Cooling flush를 뭐 7, 8초 정도 하고요. 그라인더는 제가 항상 하던 대로 나왔겠죠. 저는 맨 처음에 이 leveling tool이 있고요. 이 leveling tool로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이 평평한 tamper를 가지고 tamping을 하게 되면 항상 동일한 커피의 양 그리고 동일한 힘으로 tamping을 하니까 항상 동일한 커피가 나오겠죠. 꽂은 상태에서 이 기계 같은 경우에는 pre-infusion이라고 하는 기능이 돼요. 그게 뭐냐면 살짝 올려놨을 때 압력 없이 물이 흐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컵을 놓고 내리게 되면 살짝 젖은 이 커피 위에서 좀 더 고르게 channeling 없이 에스프레소가 내려오게 됩니다. 지금 보면은 압력이 8바 정도 나오네요. 사실 9바 정도 나는 게 좋은데 지금 네, 에스프레소가 이렇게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30초 정도 했을 때 50에서 60ml 정도 에스프레소가 내려오면 돼요. 지금 이 컵 자체가 80ml 컵이니까 한 5분의 4, 3분의 2보다 좀 더 많이 챘을 때 멈추면은 잘 내려지는 거죠. 그래서 에스프레소가 나오는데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내리는 게 제가 정상적으로 내렸을 때, 평소에 내렸을 때 나오는 에스프레소입니다. 제가 늘 먹던 맛이랑 똑같겠죠. 지금부터는 제가 일부러 실수를 해볼 거예요. 어떤 실수를 할 거냐면, 에스프레소가 처음에는 너무 묽게 나왔을 때, 그런 경우가 언제가 있냐면 그라인드를 굉장히 거칠게 했을 때가 있어요. 지금 하는 것보다 제가 한번 거칠게 갈아 볼게요.
평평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 tamper를 가지고 눌러볼게요. 중요한 건 평평하게 만드는 거예요. tamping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 무게고 그거보다 가장 중요한 건 평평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 표면을 다져주고 에스프레소를 내리게 되면 커피가 굉장히 빨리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커피가 빨리 나온다는 건 뭐냐면 정확하게 압력이 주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막 흘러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연한 커피가 나왔을 때 이 커피는 굉장히 crema 층도 얇고요. 먹어보면 신맛이 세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연하게 커피가 나오겠죠. 이게 첫 번째로 실수하는 거. 그리고 만약에 그라인드 레벨을 제가 굉장히 곱게 했다. 이번에 엄청 제가 곱게 해볼게요. 곱게 했을 때 곱게 한 상태에서 또 똑같이 평평하게 펴주고 tamping을 해볼게요. tamping이 된 다음에 얘를 내리면 지금 보다시피 압력이 굉장히 높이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커피가 떨어지는 것도 보면은 굉장히 천천히 떨어지게 되잖아요. 이거보다 더 곱게, 더 tamping을 더 세게 했으면 아마 잘 나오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tamping을 제가 살살 했기 때문에 좀 나오는 거지, 제가 tamping을 세게 했으면 아마 나오지도 않았을 거예요. 지금 굉장히 커피가 방울방울 떨어지는 것이 이 현상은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커피가 천천히 떨어지게 되고 30초 동안에 50에서 60ml가 나올 수가 없겠죠. 이렇게 되는 거를 over extraction이 됐다고 하는 거죠. 아까 연하게 나온 거를 under extraction이 됐다고 하는 거고요. 네, 이쯤에서 그만할게요. 더 이상 내려봤자 맛도 없으니까. 이렇게 너무 곱게 갈려진 상태로 계속 에스프레소를 내리게 되면 그 안에 있는 펌프에 무리가 가서 금방 에스프레소 머신이 고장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좋지 않은, 먹어보면 굉장히 진하겠죠. 굉장히 진하고 맛이 없어요. 그래서 그라인드 레벨을 맞추는 것만으로도 사실 여기서 저는 여기 에스프레소 머신 자체에 압력계가 있어서 압력을 볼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30초 동안 60ml가 나올 수 있도록 계속 에스프레소를 내린다라고 하면 뭐 구발을 정확히 맞추지 않아도 얼추 괜찮은 맛이 나오게 할 수 있어요. 이게 30초라는 게, 25초에 30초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거든요. 그때 동안에 나오는 커피의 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뭐 저처럼 압력을 다 그 기계를 열어가지고 조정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냥 그대로 쓰시는 분이면 기본적으로 이 그라인드 레벨을 가지고 얼마만큼의 extraction이 되게 하는지를 좌지우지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원래 세팅대로 바꿔놓고요. 그래야 저도 계속 마실 거니까. 그 다음에 실수하는 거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에스프레소 원래대로 그라인드를 하고 이번에 굉장히 세게 tamping을 해볼게요. Leveling tool은 그냥 그대로 쓰고요. 그 다음에 tamping을 하는 걸 얘를 쓰는 게 아니라 이 tamper를 가지고 굉장히 세게 tamping을 해볼게요. 그라인드 레벨은 제가 맨 처음에 했었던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tamping만 목소리가 떨릴 정도로 세게 하고 있습니다. Tamping 엄청나게 세게 했어요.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를 내리게 되면 보다시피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아까 되게 굉장히 곱게 에스프레소를 갈았을 때처럼 방울방울 떨어지죠. 네, 그렇게 해서 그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서 에스프레소가 나오게 돼요. 이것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그럼 반대로 해볼게요. Tamping을 굉장히 살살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아까처럼 똑같은 그라인드 레벨에 똑같은 시간을 가고 살살 한다면 leveling tool만 사용할게요. Tamping 하지도 않고 leveling만 한 상태에서 커피를 내려볼게요. 커피가 굉장히 빨리 나오게 되죠. 이렇게 빨리 나오게 되면 아까 그 거칠게 커피를 갈았을 때랑 비슷한 효과가 나요. 굉장히 연하게 커피가 나오게 되죠. 계속해서 압력이 떨어지면서 커피가 굉장히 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맛이 없네요. 엄청 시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tamping을 하는 정도하고 그라인드 레벨만으로도 이렇게 에스프레소의 맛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여기에 압력도 나중에 맞추면 좋겠지만 그거보다 그라인드 레벨을 가지고 25초에서 30초 동안 50에서 60mm의 에스프레소가 나오는 것을 일단 타겟으로 맞춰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정 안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에스프레소 머신 안에 있는 각 머신마다 압력을 고칠 수 있는 OPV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고쳐야 돼요. 만약에 어떻게 고치냐, 보통 에스프레소 머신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AS 해주듯이 이 압력을 고쳐주시는 경우가 많고요. 아니면 각 기계마다 사실 유튜브에 각 기계 이름 쳐놓고 압력 조정 pressure adjustment 이렇게 adjustment 이렇게 유튜브에다가 검색만 해도 이렇게 기계마다 굉장히 많은 정보가 나와요, 요즘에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압력 조정하는 거 이거를 구매한 데가 해피코스트라는 데를 통해서 구매했는데, 그쪽에서 엔지니어 분이 직접 제가 얘기를 하니까 얘기를 하고 그쪽으로 이 머신을 보내주니까 압력 조정을 해서 저한테 보내주셨었어요. 그리고 나서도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몇 번 고치긴 했는데, 그래도 그런 식으로 판매자분들이 많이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부탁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유튜브나 구글 찾아서 직접 고쳐보시는 경우도 있고. 근데 압력으로 승부를 보시지 말고 처음에는 초보자들한테는 가장 먼저 그라인드 레벨하고 이 tamping의 정도를 가지고 승부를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지금 타이머로서 항상 동일하게 커피 양이 나오지만, 그렇지 않고 타이머가 없는 그라인더를 갖고 계신 분들은 처음에는 전문가들도 늘 그래요. 그람수를 항상 재세요. 몇 그램의 커피가 나왔는지 무게 재는 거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그냥 저렴한 거라도 하나 사셔서 17g, 18g, 16g 항상 동일한, 어떤 16이든 17이든 18이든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항상 동일하게 동일한 양의 커피를 사용해야 항상 동일한 커피를 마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항상 연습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들에 대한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